안녕. 이번에 소개할 책은 달맞이꽃은 왜 밤에만 필까라는 식물에 관련된 책이야. 이 책은 여러 가지 꽃들의 특징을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식으로 만들어서 재밌게 읽을 수 있는 책인 것 같아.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 책 초반부에 나오는 할미꽃에 대해서 알아보자면은 구부러져서 할미꽃이라 이름 붙여진 꽃은 추운 겨울날 할머니가 손녀딸을 보러 가다가 넘어져서 돌아가신 자리에 피어난 꽃이라는 이야기야. 그리고 두 번째로 튤립이 왜 왕관 모양을 가지게 되었냐에 대해서 전해온 이야기가 있는데, 그걸 보면 옛날 결혼한 나이에 아리따운 아가씨가 있었대. 그런데 엄청 매우 많은 그 청년들의 구애를 받자 누구 한 명만 고르기 힘들어서 망설이다가 모두로부터 오해를 받아 버림을 당하자 억울해서 죽게 돼. 그 자리에서 그 청년들을 표시하는 왕관 모양의 꽃, 검을 닮은 잎, 금덩이를 닮은 뿌리를 가진 튤립으로 피어났다는 이야기야. 그리고 그 다음으로 붓꽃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, 칼 모양의 잎과 붓 모양의 꽃망울을 가진 붓꽃에 얽힌 사연도 재밌어. 무림이라는 뛰어난 무사가 좋아하던 송이 아가씨가 학식 깊은 김선비를 좋아한다고 하자 질투심에 김선비를 검으로 베어 죽여버려. 그때 무림이라는 무사의 스승이 나타나 경솔한 제자를 툭 치자 쓰러지고 그 선비와 무사를 함께 묻은 자리에 붓꽃이 피어났다고 해. 그 후 또 다른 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은, 공주의 반지를 훔치고 반지가 손가락에서 빠지지 않자 그것을 들키지 않으려고 여덟 손가락만 펴다가 팔손이 나무가 되어버린 시녀의 이야기 등등 꽃의 모양이나 특징을 이야기로 재밌게 써놓은 책이야. 또 부록처럼 중간중간에 식물에 대한 기본 지식들을 자세히 그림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아. 예를 들어 잎의 모양이나 색깔로 나무를 알 수 있다는데, 바늘 모양의 소나무 잎, 노란 부채 모양의 은행나무 잎 등등이 있어. 그리고 또 잎이 날 때 서로 겹치지 않게 나도록 여러 가지 형태의 규칙을 가지고 잎이 난다는 사실도 이 책을 통해 깨달았어. 그 외에도 꽃의 구조나 식물의 열매에 대한 자세한 설명들도 있으니 찬찬히 챙겨봤으면 좋겠고, 여기에 나와 있는 도라지꽃, 민들레씨, 해바라기, 쑥부쟁이, 자귀나무 등에 대한 특징들도 꼭 읽어봤으면 좋겠어. 그럼 다음 책에서 만나자.